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4월 3일 성령으로 행함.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지만 계속 넘어집니다. 혼자 힘으로는 할 수 없으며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. 갈라디아서 5장 25절은 말합니다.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. 주님, 성령님께 저를 온전히 맡기오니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아멘.